안녕하세요. 사람을 통해 세상을 배우자 노센세입니다. IT 시장을 주도한 마이크로소프트의 창업자이자 세계에서 가장 기부를 많이 한 남자.
Over 2.5 billion people have no access to safe sanitation. We asked brilliant engineers to help us solve this problem.
전 세계의 기아와 가난을 없애기 위해 노력하며
And one of those engineers actually has proposed a
Turns sewer sludge, kind of nasty, into clean drinking water, electricity, and ash that is pathogen free.
인분을 마실 물로 바꿔 물 부족 국가를 구원해준 이 남자. 오늘의 주인공은 빌 게이츠입니다.
This is where the sludge enters.
1955년 10월 28일 워싱턴주 시애틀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가정은 상류층으로 아버지는 변호사, 어머니는 교사였습니다. 그의 외할아버지 맥스웰은 미국 국립은행의 부은행장이었으며 그에게는 두 명의 누나가 있었는데 크리스티엔과 리비가 있었습니다.
they were talking about.
그는 어렸을 적 책을 심하게 많이 읽었는데 넷플릭스 빌게이츠 시리즈를 보면 1편에서 그의 누나는 항상 그가 식사 시간에 책을 읽는다고 가족 식사를 거부해 어머니와 마찰이 있었다고 합니다.
In fact, they've been giving patients diagnoses that were actually dangerous because they were so wrong. I'm looking forward to reading over the holidays. I hope you like the selections I've talked about here.
그렇게 많은 독서량은 이후 게이츠가 최고의 대학 하버드 대학교에 입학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고 하버드 대학교 응용수학을 전공하면서 수학적 재능을 키웠습니다.
Well, everybody has their own choice about what they believe in, the freedom to pursue different things, the diversity of answers.
하지만 그는 프로그램 개발에 더 흥미가 있었습니다. 이 시기에 알고리즘 논문 하나를 이산수학 학술지에 실었는데 그가 제시한 알고리즘보다 더 좋은 알고리즘은 30년 동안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학술지에 논문을 실은 이후 더 배울 것이 없다며 하버드 대학교를 자퇴해버립니다. 자퇴를 하고 나서 그의 절친 폴 앨런과 함께 회사 마이크로소프트를 차리게 됩니다. 이후 IBM에 PC용 운영체제를 공급하며 떼돈을 벌게 됩니다. 빌 게이츠는 윈도우 시리즈를 통해 완전히 OS 시장의 주도권을 잡게 됩니다. 이렇게 IT 시장을 점령한 마이크로소프트, 그곳의 수장 빌 게이츠는 과연 얼마나 부자였을까요? 이를 증명해줄 한 여담이 있는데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의 저자로 유명한 마이클 샌델이 한 하버드 강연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빌 게이츠의 시간당 수익을 계산해봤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설립 이후 빌 게이츠가 하루 14시간을 일했던 것을 가정하고 계산을 했다고 합니다. 적당한 추측일 겁니다. 그 시간으로 빌 게이츠의 자산을 나눴더니 1초에 150달러가 넘는 수입이 나왔습니다. 단위는 시간이 아닙니다. 분도 아니죠. 그러니까 이런 얘기죠. 빌 게이츠가 출근을 하는 길에 길에 떨어진 100달러 지폐를 본다고 해도 주는데 시간을 들일 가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여담과 함께 빌 게이츠가 람보르기니를 사는 방법이라는 짤로 그의 부의 명성은 더 높아집니다.
포브스 기준 최고의 부자 빌 게이츠는 그렇다면 은퇴를 한 지금 어떠한 삶을 살고 있을까요?
Bill Gates. What's your favorite animal?
넷플릭스 인사이드 빌 게이츠 시리즈에서 그의 은퇴 후 삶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Dog. What's your favorite food? Hamburger. What do you eat for breakfast? Nothing. What is your worst fear? I don't want my brain to stop working.
그는 세계 빈민국가의 높은 사망률이 오염된 물로부터 왔다는 것을 깨닫고 깨끗하고 오염되지 않은 물을 공급해주는 것에 은퇴 후의 삶의 목표로 정했습니다.
Bill is a multiprocessor. He'll be reading something else, but then processing at the same time. It's chaos. He thrives on complexity.
그렇게 그는 많은 독서와 자료 수집으로 인분에서 많은 수분 함유량을 발견하고 이를 추출해내는 것을 연구하게 됩니다.
He makes a framework in his mind, and then he starts slotting in the information. If something doesn't line up, he gets really frustrated. It's scary. But when Bill stills himself, he can pull ideas together that other people can't see.
그 결과 많은 인분을 물로 바꾸어주는 변기를 발명하게 되며 빈민국가를 위해 기부를 합니다.
At Microsoft, I worked.
내가 상상했던 부자의 은퇴 후 삶과는 너무나도 거리가 멀었습니다. 부자의 은퇴 후 삶은 자기 자신에게 집중되며 남은 돈을 펑펑 쓰며 일은 절대로 하지 않고 계속해서 여행을 다니며 쉬지 않을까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은퇴 후 삶을 보고 이에 대한 생각이 많이 바뀌었으며 그가 왜 존경받는 부자인지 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 노센세 또한 세계 인류의 행복 증가라는 거대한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노센세였습니다.